안녕하십니까. 대구 수성구에서 엠제이영어학원을 운영하는 박무제 원장입니다. 아마 제 강의를 들으신 학생들은 아시죠? 제가 이제 누군지 조금 익숙해지고 친해지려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수능이 끝나고 기말고사 다 끝났기 때문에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이제 올해 이천십팔 년 마무리하면서 내년에 좌표를 정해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내년에는 열심히 이 유튜브에 강의를 올려드릴게요. 올해보다는 조금 더 세련되고 잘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제 강의 보시고 좋아요도 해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그렇게 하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수능영어 일 등급, 내신영어 일 등급 만들기 전략 제일 탄인데 독해, 해석을 열심히 했는데 왜 답이 틀릴까? 정말 많은 학생이 묻는 질문이고 또 의문을 가지는 부분이에요. 근데 이런 부분에서 여기 보시면 나름 제가 이제 강의 현장 강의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을 정리를 조금 해봤어요. 제가 왜 학생들이 해석을 했는데 틀릴까? 이거를 가만히 앉아서 생각을 해보니까 여유가 없다. 근데 이 여유라는 단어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가장 쉬운 예로 우리가 밥을 먹어요. 식사를 할 때 내가 급하게 이 먹은 밥은 소화도 잘 안 되고 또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으면서 몸에도 그 음식물의 영양소가 골고루 흡수가 안 돼요. 결국 나한테는 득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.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을 꼭꼭 씹어서 천천히 소화시키고 실제로 내가 먹는 음식에 대해서 맛이라든가 음식의 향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느끼면서 이게 여유 있게 식사를 해야 된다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? 또 우리가 운동도 그래요. 운동을 할 때 운동하기 전에 충분한 워밍업이 필요하잖아요. 그렇죠? 근데 그 워밍업을 충분히 하고 난 뒤에 운동을 했을 때 부상이 방지되는 겁니다. 이와 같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처음부터 모르는 사람 만나서 데이트를 할 때도 그 사람을 단계적으로 서로 배려하면서 존중하면서 의사소통을 하고 행동을 해야 되지, 급하게 내가 그 사람을 다 뭐 내 여자친구로 만들겠다, 아니면 내 결혼 파트너로 만들겠다, 이렇게 해가지고는 인간관계 이루어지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이와 마찬가지로 제가 고민을 해보니까 역시 학생들이 시험장에 가서 시험 문제를 풀 때 시간은 제한돼 있지만 어차피 우리 인생도 제한돼 있는 겁니다. 그렇지만은 그 시간 안에서 그 한 문제에 대해서 최소한의 여유는 가져야 된다는데 그 여유가 없다는 거죠. 그러면 이 여유라는 거는 도대체 뭐냐? 좀 더 깊이 있게 말하면 이번에 독해 지문의 첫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을 읽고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의 내용 추론, 정리를 해라 이 말입니다. 아마 고삼을, 고삼 올라가는 예비 고삼, 예비 고이 혹은 예비 고일들이 특히 중삼들은 이제 모의고사를 안 쳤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예비 고이, 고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, 현재 고일, 고이들은 모의고사를 쳤을 거 아니에요? 그리고 수능 지문 같은 경우에 지문이 올라, 학년이 올라갈수록 난이도가 높다는 말이죠. 그 난이도가 높다는 말은 단어 수준이 높아지고 문장 구조가 길어지고 복잡해지면서 그 안에 여러 가지 문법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지고 나머지는 국어적으로 해석했을 때 내용이 어렵다는 겁니다. 그러면 글을 쓰는 사람이 우리나라 지-, 수능 지문은 한 지문의 주제가 한 개입니다. 근데 글을 쓰는 사람이 첫 문장을 쓸 때 그 사람이 쓰고 싶은 그런 내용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글을 쓰는 거예요. 근데 우리 학생들은 독해를 풀 때 그냥 마치 내가 동식 통역사, 통역사인 것처럼 쭉 읽고 그냥 쭉 읽고 하더라고요. 내가 문제 푸는 거를 수백 번 봤어요, 애들한테 강의하면서. 근데 주로 이 등급 팔십오 점 정도부터 삼 등급, 사 등급 학생들이 풀이는 생각이 없더라고, 푸는 게. 이렇게 풀어요, 읽으면서. 근데 내가 볼 때는 저거는 선생님 나도 저렇게 금방금방 해석이 안 될 텐데 어떻게 저렇게 해석이 되지라고 의문을 가지는데 학생 그렇게 풀어요. 그러다가 내려가서 보기 보다가 잘 안 되니까 다시 올라와요. 이건 아마 전국의 모든 학생들이 겪는 그런 오류적인 경험일 거예요. 근데 일 등급, 말 그대로 백 점에 가까운 학생들이나 일 등급을 늘 받는 학생들은 이 풀이할 때 자기 나름의 여유가 있어요. 그게. 한 문장을 읽는 과정에서도 멈춰서 잠 생각을 하고 의미를 짚고 소화시키면서 다음 문장 넘어갑니다. 그러면 일 등급 애들은 독해를 하면 돼요. 그렇게 하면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등급부터 그 밑에 학생들은 내가 읽었을 때 첫 문장, 두 번째 문장에서 이해가 안 된다면 메모를 해야 돼. 해석을 요약해서. 옆에 메모하는 습관을 들여야지 그걸 보고 고민을 하고 이 사람이 무슨 내용을 앞으로 전개해 나갈지 이 글이 그거를 파악해야 되는데 그런 것 없이 그냥 무턱대고 해석을 해서 답을 고르려고 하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. 이게. 내 엄밀히 말하지만 대한민국 수능 지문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독해 지문 길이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만 해결하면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. 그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. 내가 보니까. 내가 풀어봤어요. 그렇게. 어떤 거는 이십 퍼센트 안에, 어떤 거는 십 퍼센트 안에, 어떤 거는 삼십 퍼센트 안에 답을 뽑아내요. 선생님 나도 연습을 하거든.
연습 안 하고 선생님이 되는 사람 대한민국에 없어요. 그리고 지금도 나는 공부를 하니까 모의고사 풀고 하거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를 잘못하는지 안단 말이에요. 그게 두 번째예요. 적어도 앞으로 모의고사 칠 때 아니면 학교에서 공부할 때 학원에서 배울 때 모든 독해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은 그 내용의 방향 제시거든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여유를 가지고 좀 생각할 시간, 적어도 메모할 시간 가지면서 생각을 하라고. 그 여유가 필요하다는 거지. 그 다음 세 번째, 해석할 때 문장과 문장의 의미의 연관성을 파악해야 된다는 거는 글 쓰는 사람이 앞에 문장과 그 다음 문장을 쓸 때 아무 연관성 없이 쓰진 않거든요. 그게 뭐 첨가를 해서 쓰든지 나열해 쓰든지 부연상술하든지 강조하든지 역접으로 쓰든지 간에 어떤 연관성을 갖고 그 다음 문장, 문장을 연결해 쓰기 때문에 문장의 유기성, 긴밀성을 분명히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면서 풀어나가야 된다는 거예요. 그 다음 전체 지문의 육십 퍼센트 안에서 답이 나온다. 이건 확실한 거예요. 그 다음에 보기 분석을 잘하라. 지문을 열심히 해석했는데 보기에서 틀린 학생이 많아요. 왜냐하면은 보통 평소에 보기 분석할 때 정답과 오답에 대해서 오답은 왜 오답이고 정답은 왜 정답이면서 그거를 따지는 연습을 안 한다는 이야기야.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 일, 이, 삼, 사, 오를 총체적으로 봤을 때 나는 열심히 해석했는데 왜 틀리지? 이해가 안 간단 말이죠. 그러면서 그 근본적인 이유를 찾기 이전에 찾으려고 노력하지 않고 그냥 자꾸 문제지만 사가 풀고 독해를 많이 풀면 된다는 식으로 모의고사 연습을 하니까 등급이란 게 쉬운 모의고사는 어쩌다, 어쩌다가 한 등급 올라가지. 근데 난이도가 어렵거나 이런 데는 늘 자기 받는 점수 안에 내려간다고 이게. 결국은 이런 총체적인 내용이 없다는 이야기죠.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. 밖에서 찾지 말고 나는 열심히 했는데 찾지 말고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 내면적인 걸 찾아란 말이에요. 그게. 그게 지금 내가 말하고 싶은 일 탄이고 전문가로서 강사로서 여러분한테 조언해주고 싶은 이야기예요. 여러분들은 똑똑해요. 똑똑한데 여러분들의 독서량이 부족한 건 아니에요. 내가 볼 때는 어릴 때부터 국어책 무슨 책 많이 읽었어. 엄마 뱃속에서부터 이야기를 들었다고. 근데 그 많은 언어적인 어떤 입력된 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써먹지를 못하거든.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. 대한민국 수능 시험은 영어 시험이 아니라 사고력 시험이고 생각하는 시험이고 그 생각을 토대로 스피드하게 푸는 시험이라고 이게. 그렇기 때문에 그 관점을 잘 이해를 하세요. 백 퍼센트 정통적인 시험은 아니거든요, 이게 지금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는 그 다음 이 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